2019년 6월 17일 새벽 12시 40분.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출발한 비행기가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할머니의 장례식 참석으로 LA에 있는 부모님 댁에 방문했었던 맥켄지 로에크는 새벽 1시 1분 엄마에게 도착했다는 문자를 남깁니다. 아침에 일어난 맥켄지 엄마가 오전 8시 54분에 답장을 했을 때엔 맥켄지의 휴대폰이 꺼져 있었습니다. 그 문자를 끝으로 4일간 맥켄지로부터 아무런 연락이 없자 맥켄지의 아빠가 솔트레이크 경찰서로 전화를 겁니다. Yeah, t h It's possible to have a wellness check done on my daughter. Last time we heard from her, she got off the plane coming back from LA it was one AM. She was gonna grab an Uber and go home. But that's the last I've heard for her. So one A. M. this morning? No, one AM Monday morning. Usually it's unlike her to return a call, but it goes straight to voicemails. 맥켄지의 집으로 출동한 경찰들은 맥켄지가 공항에서 집에 온 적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공항 CCTV에 잡힌 그녀의 갈색 캐리어가 집에 없었고 그녀의 차는 한참 동안 사용한 흔적이 없었습니다. 또한 룸메이트는 맥켄지가 LA에 가기 전 고양이를 맡아달라고 하고는 아직까지 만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유타대학교를 다니던 맥켄지는 제출해야 할 과제도 제출하지 않았고 그 어떤 수업에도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맥켄지의 부모님은 곧바로 실종신고를 접수했고 형사들은 맥켄지가 공항을 빠져나와 새벽 2시 40분에 10분 리프트에 탑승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맥켄지는 공항에서 19분 이동하여 새벽 2시 59분 해치파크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택시기사는 용의선상에 올랐으나 바로 다음 손님을 태우러 가서 배제되었고 맥켄지를 내려줬을 때 공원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과 맥켄지가 이미 알던 사이 같았다고 진술했습니다. They seem to know each other. 그녀의 친구들은 맥켄지가 데이팅 어플을 사용한다고 진술했고, 형사들은 그녀와 틴더로 알게 된 인물들과 전 남자 친구들을 조사했지만 특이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한 지인으로부터 맥켄지가 틴더 외에도 시킹 어레인지먼트라는 사이트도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로그인 시간은 공항에 도착하기 몇 시간 전. 전이었고 그녀가 공항에 도착 후 누군가에게 8통의 메시지를 보는 사실을 파악한 형사들은 맥켄지가 내린 해치파크 주변 CCTV를 살피고 지오 펜스를 구축하여 근처에서 감지된 휴대기기들을 추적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 휴대폰이 2시 58분과 59분 사이에 공원 주위에서 여러 번 감지되었고, 이 기기는 맥켄지의 것도, 택시 운전기사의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휴대폰이 들어있는 기아차가 새벽 2시 48분 해치파크로 향했고, 새벽 2시 59분 맥켄지를 내려준 리프트차가 공원을 떠났습니다. 곧이어 아까 등장했던 기아차가 공원에서 빠져나왔고, 이차 안에서 맥켄지의 휴대폰 신호도 감지되었습니다. 기아차에 있던 제 3의 기기는 아율라 아자이의 것이었고 그는 맥켄지와 마지막으로 문자를 주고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맥켄지가 해치파크에 도착하기 직전까지 이어졌고 형사들은 아율라가 마지막 목격자이자 용의자일 가능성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6월 25일 아율라는 참고인 신분으로 경찰서에 소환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변호사가 출석하지 말라고 조언했지만 수사를 돕고 싶어 왔다며 호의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It just doesn't make sense. I want to get to the root of it sure. too, because when you said my IP is showing, right. that means something is wrong. I have security camera in, my, in front of the house. Mm -hmm. One inside the house. I even downloaded the whole security camera yeah. and I was going to bring it here just to prove that I was under the camera the whole time. I was going to bring the whole hard drive of the old security camera. 아이유나는 변호사가 경찰서에 가지 말라고 한 말은 듣지 않았으면서 녹화본을 경찰에게 넘기지 말라는 말은 듣는 선택적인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17일에 찍힌 영상들은 보여주지 않고 16일 낮에 찍힌 영상들만 경찰들에게 보여주며 자신이 내내 집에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경찰들이 맥켄지와 시킹 어레인지먼트에 대해 묻자, So I have PTSD and anxiety. I just need to talk to someone. Whenever I'm alone and I'm freaking out and if I met her from there, I'm positive that I probably don't want to meet her because all this is not revealed to my baby mama and I don't want her to know about it. So I never meet any of them. So there's a possibility that I've talked to her in the past. If I show you some of the messages, you will see that some people I reach out to them like two years ago and then they just randomly just message me so there's a possibility that if i go back two years mm -hmm. i can reach out to my phone plan and then go back to like two years ago and just, um see all this, these dates right here mm -hmm. the 17th all these dates and times the 16th when i told you all these messages are messaging her phone from your wi-fi from your ip Really? Uh -huh. 소스라치게 놀란 모습의 아율라는 다시 한번 16일 저녁 자신의 집앞 카메라에 포착된 스스로의 모습을 보여주며 결백을 주장합니다. 하지만 경찰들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그는 경찰들에게 녹화된 모든 것을 주겠다고 했지만 여전히 말뿐이었습니다. 조사가 끝난 후 아율라의 휴대폰은 압수되었습니다. 다음날 아율라의 집에 수색영장이 발부되었고 그는 꽤 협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Hello? Can you come out, 아율라는 집 지하를 에어비앤비로 운영 중이었고 집 수색 당시 숙박 중인 손님이 있었습니다. Hi. Okay. We'll need you to come out then. Okay. 손님은 그날 아침 공항에서 아일라 집으로 왔다가 난데없이 방을 비워야 했습니다. 수색 영장이 집행되는 동안 다른데 가 있어도 좋다는 말에 아일라는 집 근처 도서관을 가겠다고 했으나 그를 비행한 경찰은 그가 근처 마트에서 임시 휴대폰을 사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수색이 시작되었고 집안에 맥켄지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의심스러운 물건들이 속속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점의 칼과 망치가 아래층에서 발견되었고. 침대 매트리스 아래선 총이 차 안에선 흙먼지가 방 안에선 컴퓨터와 각종 전자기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뒷마당 한 켠이 최근에 파헤쳐졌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아율라의 이웃은 6월 17일과 18일에 아율라가 뒷마당에서 무언가를 태웠는데 그 냄새가 고약했다고 전했습니다. The smell of gas was outrageous, and I thought maybe I was in my bedroom a And so I came outside to make sure, and there was this smell in the air that was just almost rancid. It, it was just really disgusting smelling. 몇 경찰들은 아율라를 잠시 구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So stand up, real quick. We're just gonna. Oh, AJ, you, are you arresting me or something? No, no, no. Stand up. No way. You... Well, you're you're well, gonna be detained for a little bit. You're being detained. But just for a second, okay? I gotta put you in handcuffs just while we're driving. Per policy, Her we're policy. gonna. I'm just gonna go talk to the detectives for a little bit. AJ, I just told you that your phone records and the location put you up at the meet. Do you think honestly and expect me to believe that you ended that conversation and somehow you and her and her location end up in the exact same spot? Oh, I'm not doubting you. If I see that too, if I'm in your case, I would be asking myself, what are you asking me right now? It's not a miraculous question. Yeah, I, I agree with you. Okay. Stuff doesn't just happen. No. Yes, I agree with you. I'm telling you to explain that. And so far you have not. Well, how do I explain something I don't know? Are you saying you don't know or you don't remember? Because those are two different things, AJ. 이어, 뒷마당에서 무엇을 태웠냐는 질문에 아율라는 자신이 가끔 양이나 염소를 사냥하여 가죽을 벗기고 구워먹는다고 했고 가장 최근은 3, 4개월 전이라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서에서 두 번째 신문을 마친 아율라는 아직까지 결정적인 증거가 없어 풀려났으나 그의 집에선 수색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었기에 아율라는 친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현장에는 시체 탐지견이 투입되었고 탐지견은 잔디가 파여있던 부분에 앉으며 아래에 시체가 있음을 신호했습니다. 밤새 아율라의 집은 샅샅이 수색되었고 집 안에는 표백제와 핏자국이 묻은 다량의 옷들과 피에 젖은 커튼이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차고 안에선피 묻은 냉장고와 흙투성이의 삽이 있었고 탐지견이 신호한 장소에선 충격적인 물체들이 나왔습니다. 그곳엔 사람의 뼈, 탄 근육 조직, 머리카락이 붙어있는 사람 두피, 그리고 타다 남은 옷가지들이 있었습니다. 밤새 진행된 DNA 감식 결과 아율라의 뒷마당에서 나온 타다 남은 신체 일부가 맥켄지의 DNA와 동일한 것이 밝혀졌고 스와 팀은 아율라의 친구의 집에 그를 체포하고 알아 출동했습니다. 그동안 협조적이었던 아일라는 밖으로 나오라는 스와 팀의 명령에 불복종했고 경찰 측 협상가가 설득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의 요구는 조금 엉뚱했습니다. Okay. No, only if you tell me that you want to arrest me. I'm I not arresting you. No, I'm not. No. not. You just come down. If you're not trying to arrest me, then I don't want to talk to you. If I'm not trying to arrest you, then you don't want to talk to me. Yes. What if I was trying to arrest you? Do you want to come down and talk to me? Sure. Okay, I'm trying to arrest you. Come down and talk to me. Do you have your arrest warrant with you? Yep. Okay. Thanks. 6월 28일 맥켄지 실종 11일 후, 마침내 강력한 용의자가 체포되었고, 형사들은 사체의 나머지 부분을 찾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갔습니다. 아율라의 휴대폰 감식 결과, 6월 25일, 그가 경찰서에서 첫 신문을 마치고, 자신의 집에서 약 1시간 반가량 떨어진 로건 캐년에 2시간 동안 머무른 것이 밝혀졌습니다. 신호가 잡힌 곳 근처에 흙이 파헤쳐진 부분이 있었고, 그곳엔 집타이와 끈에 의해 손이 뒤로 결박된 신체 일부가 탄 맥켄지의 시신이 있었습니다. 또한 아율라의 자백에 의하면 그가 조던 강에 맥켄지의 소지품 중 일부를 버렸다고 했습니다. 잠수부까지 동원된 수색에서 형사들은 맥켄지의 학생증, 타다 남은 옷가지들 그리고 신분증을 발견했습니다. 아율라의 자백과 증거들로 사건을 재구성해 보면 6월 17일 새벽 2시 59분 아율라와 맥켄지는 해치 파크에서 만났고 둘은 아율라의 차를 타고 그의 집으로 이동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아율라는 맥켄지를 결박하고 폭행했습니다. 부검 결과 그녀의 사망 원인은 둔기에 의한 좌측 내출혈이었고 그의 범행은 그의 침실 매트리스 위에서 이루어졌으며 아율라는 며칠 후이 매트리스를 중고마켓에서 무료 나눔을 했습니다. 몇 시간 후 그는 친구와 근처 마트에서 휘발유 통을 사고 주유소에서 휘발유를 채웠습니다. 곧바로 그는 맥켄지 시신을 태우려고 했으나 이웃의 항의에 불을 꺾고 그 다음 날또한번 시도하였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이웃이 소방서에 신고한다는 말을 듣고 멈추었습니다. 이후 그는 약일주일간 캐년과 강을 오가며 시신을 유기했습니다. 그의 체포 이후 그에 대한 제보들과 수사에 의해 밝혀진 그의 실체는 경악스러웠습니다. 1988년 나이지리아에서 태어난 아율라는 2009년 유타 주립대에 입학했으나 학교를 열심히 다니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2011년 그는 유타를 떠나 텍사스주 달라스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곳에서 트니샤와 급히 결혼을 했습니다. 형사들은 아율라의 비자와 신분 문제로 인해 아율라가 서둘렀을 것으로 짐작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만난 그들은 급히 혼인 신고를 했으나 여태까지단한 번도 같이 산 적이 없었고 최근엔 연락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I just stopped talking to him because he like, t h It was my life. 2011년 말과 2012년 사이, 아율라 는 비자 문제로 유타에 돌아갔고 트니샤에게 유타로 이사 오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한 번은 아율라가 자신을 휴대폰 충전선으로 결박하려고 해서 창문으로 뛰어내렸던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I was trying to get out t Jumped through the window and he had a butcher knife. He was trying to stab me with the knife. I was trying to grab the knife out his hand because he was trying to stab me in my hand. But I had to, like try to grab the knife out his hand and it cut me. 트니샤는 like, 이혼을 요구했지만 아율라는 영주권 때문에 이혼을 해주지 않았고 트니샤는 아율라가 체포된 후에서야 이혼을 할수 있었습니다. 유타로 돌아온 그는 학생 신분이 아닌 채로 학교를 배회하다 쫓겨난 적도 있었고 2012년 7월엔 대학에서 물건을 훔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2013년과 2014년 사이엔 강간을 시도했으나 피해 여성이 기소를 원치 않아 혐의 없음으로 풀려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온라인 이력서에 2014년부터 2016년까지 정보기술 전문 가로 군복무를 했다고 적어놓았으나 실제로 그는 2015년 초 유타주 방위군으로 입대해서 기초 군사훈련조차 마치지 않고 동네장으로 6개월도 채안 돼서 신체 자격 미달로 제대하였습니다. 게다가 이력서에 자신이 골드만삭스, 마이크로소프트 등 대기업에 다녔다고 기재해놓았었습니다. 그의 기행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모델을 한다며 에이전시를 찾아다녔고 그가 사적으로 여성들에게 접근하는 모습을 본 에이전시 대표는 예감이 좋지 않아 그와 계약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결혼할 새로운 상대를 찾기 위해 교회 나가서 교인 인적 사항을 빼돌려 여성 교인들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아일라는 심지어 2018년 아마존에 책도 출간했습니다. 내용은 주인공이 친구와 이웃들이 불에 타 죽는 광경을 목격하는 이야기였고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의 체포 소식을 들은 과거 아율라에게 청소를 의뢰받은 가정부는 그의 집에 20대 정도의 카메라가 달려 있었고 그의 행동이 꺼림직하여 청소를 하지 않겠다고 하고 집을 나섰다고 했습니다. 아율라가 지하실 공사를 의뢰했던 인테리어 업자 또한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아율라는 지하에 완벽히 방음되는 방과 지문인식 장치를 설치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i've never ever had anybody ask me anything like this he was adamant about getting it done really fast and money was no object and he just he needed to get it done before his girlfriend came into town i'm shaking right now i'm my heart's pounding it's I'm almost about to cry it's scary I feel sorry for that girl his girlfriend was coming into town and needed to get it done before she got there because she was a Mormon girl she didn't know he drank so he wanted to hide her alcohol from her and I was like well why did you need it to be soundproof I told a lot of people that I thought something weird was going on over there and it turns out there obviously was well, I could totally do it but I never would have done it there's no way I just had a gut feeling that the room he wanted built wasn't appropriate for anything it wasn't something where somebody would want to be in that room alone with him and 뿐만 아니라, 아율라의 집에서 발견되었던 수많은 기기에는 유아 성착취 음란물들이 다수 있었고, 두려움에 신고조차 하지 않았던 2018년 강간 피해자까지 등장하면서, 흉악했던 그간의 행적에 비해 단한 번도 기소되지 않았던 그는, 마침내 무수히 많은 혐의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1급 특수살인, 특수납치, 사법 방해죄, 사체 손괴죄, 2급 강간죄, 19건의 아동 성착취물 소지죄로 처음 기소되었으나 검사와 아율라의 변호인은 그가 살인 혐의와 사체 손괴죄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는 대신 특수 납치, 사법 방해죄에 대한 기소를 취하하고 사형 선고 주장을 하지 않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2020년 10월 23일 아율라는 1급 특수 살인 유죄로 가족방 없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사체 손괴죄로 추가 5년 이후 별도로 이루어진 강간 혐의에 대한 재판에서 추가로 최대 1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일각에선 유죄 협상 제도로 인해 극악무도한 범죄자가 사형을 받지 않은 것에 대한 분노가 일었습니다. 아일라의 통제 불능에 기이한 성욕과 살인에 대한 호기심은 그가 2009년 미국에 온 이후로 10년간 교묘히 범망을 빠져나갔고 무고한 맥켄지가 잔혹하게 살해되고 나서야 그를 멈출 수 있었습니다. 그는 철창 안에서도 반성과 사죄는커녕 미천 인메이트라는 수감자와 팬팔을할수 있는 사이트에 자신에 대해 소개를 하며 세상과의 소통을 이어가려고 발부동을 치고 있습니다. 아일라에게 초기 범죄 에 대한 처벌이 있었다면 명랑하던 맥켄지의 미래가 여전히 찬란히 빛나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추측과 함께 그녀의 명복을 빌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